안녕하세요 여러분, 법을 좋아하는 인간 법조인 나덜론입니다. 어, 오늘은 정말 국민범죄 중에 하나인 어, 사기죄에 대해서 조금 인뎁스하게 어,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왜 국민범죄라고 하냐면은 사기 횡령은 사실 뭐 너무나 흔하, 너무나 흔하고 예? 너무나 이제 피해자도 많고 뭐 눈만 뜨면 다 사기꾼이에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간 중요한 거는 이런 사기죄에 대해서 좀 오해를 하고 계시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좀 법적으로 정말 진정한 사기죄는 무엇인가, 그거에 대해서 조금 다뤄보고자 합니다. 뭐 가장 뭐 빈번한 죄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그 예를 들어 볼게요. 뭐, 아, 이 새끼 사기치네, 뭐 친구끼리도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뭐 이거 완전 사기꾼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보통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러면 어떤 사기가 진정 형법에서 얘기하는 사기인가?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저번에 한번 코인 법률방이라고 예전에 저기 뭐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는데 거기 개그맨 홍윤화가 얘기하더라고요. 어, 저 사람 때문에 속아서 어? 진짜 시간 낭비가 되게 심했는데 어? 그거 이거 사기죄로 처벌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아휴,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거를 만약에 뭐랄까 피해 구제를 법으로 받는다면은 진짜 굉장히 희박합니다. 예, 민사적으로도 뭐 쉽지 않겠죠. 왜냐면은 그 사람 때문에 속았다는 것도 입증해야 되고, 어? 그 사람 때문에 내가 그 시간에 다른 걸 해서 돈을 벌 수 있었는데 못 벌었다는 것까지 입증을 해야 되고, 이게 또 상당 인과관계가 서로 이제 있어야 되니까 그게 쉽겠어요? 일단 민사는 또 거의 희박하고요. 또 어? 형사는 그게 사기, 그게 과연 사기인가요? 그 사람이 저기 홍윤화가 얘기하는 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 때문에 시간 낭비를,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잖아요. 뭐, 어? 뭐 진짜 아니면 무슨 중요한 계약을 할 것처럼 뭐 불러내갖고는 간만 보고 뭐 시간만 날리고 뭐 계약도 못했어. 그럼 그게 사기인가요? 쏘, 속았다고 막 생각을 하겠죠. 이거는 되도 않는 걸로 지금 나를 꾀어내서 시간만 날리게 했다고. 그럼 그 시간을 어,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그 사람을 사기죄로 처벌해야 되냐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말로는 사기 사기 하는데 그 형법에서 얘기하는 사기는 다른 게 아니고, 사기는 다른 건 아니고 무조건 그 재산상, 재산 어떤 그런 거랑 연관이 되어 있어야 돼요. 재산상 이익이나 재물이라고 하는데, 쉽게 얘기하면은 누군가를 그렇게 속여갖고 재물이나 재산상 이익을 편취하는 게 아니면은 사기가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뭐가 필요해요, 일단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형법 해석의 기본 원리도 제가 좀 간단히 맛배기를 보여드릴게요. 이제 그 사기라는 죄는 그 형법 삼백사십칠 조에 이제 규정이 되어 있는데, 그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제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을 교부받거나 어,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건 뭐 하도 뭐 제가 많이 좀 <laughs> 사건이 있었어 갖고 좀 아예 거의 외우다시피 한 건데, 여기서 뭐라 그래요? 사람을 기망하여라 그러잖아요. 기망, 기망. 로망 할 때 망자거든요. 망, 기만이랑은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뭐 내 말은 비슷해요. 기만, 기만하다, 누구를 기만하다, 속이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기망이나 기만이나 뭐 비슷한 뜻인데 여기선 기망이죠. 망, 망아지 할 때 망. 누군다, 누군가를 이렇게 속인다는 뜻이에요. 속인다는 뜻. 그러니까 사람을 기망을 해서 재물이나 재산상 이익을 편취를 해야 돼요. 쉽게 얘기하면은 재물이나, 그러니까 뭐 돈이나 아니면 뭐 재산상 이익, 뭐 어떤 권리 같은 거라든지 뭐 어떤 그런 값으로 매길 수 있는 것들, 재산상 어떤 이익이어야만 되는 거예요. 뭐 다른 건 다 필요 없어요. 무슨 뭐 재산상 이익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시간을 뺏는다든지 뭐 시간을 편취했다? 뭐 말은 되겠죠. 그냥 우리끼리 하는 말은 되겠죠. 시간, 시간 날렸어. 저 새끼 때문에 시간 날렸어. 완전 쏘가갖고 시간 날렸어. 사기꾼 새끼야 저거. 뭐 처벌해야 돼. 이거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객체라고 하는 거예요. 재물이나 재산상 이익을 이쪽 그 사기죄를 구성하는 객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상이 뭔가 피해를 받는 그, 그 어떤 그 대상이 재물이나 재산상 이익이어야만 사기죄가 되는 거고, 그거 아니면 다 사기죄는 아니에요. 아무리 속여서 뭐 거짓말을 하든 뭘 하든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내 마음을 뺏는다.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는 절대 사기죄가 아닌 거죠. 뭐, 뭐 마음을 뺏었으면 뭐 어쩌라고. 예전에 그런 유사한 범죄가 있었죠. 혼인빙자 간음죄라고. 그거 폐지됐어요. 그 위헌이라고 그래갖고. 참 어쨌든간 그 사기죄는 중요한 거는 그 두 가지가 필요하겠죠. 누군가를 속여야 돼요. 그리고 그, 그 사람의 어떤 재물이나 재산상 이익을 이렇게 속여서 가져오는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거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어야 돼요. 속이는 것과 그 재물이나 재산상 편, 그 이익을 편취하는 게 서로 인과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속아서 내가 나한테 착오를 일으키게 해서 돈을 주게 만들었다. 뭐 이런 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사기가 이제 대표적인 게 보이스피싱이잖아요. 예. 되도 않는 무슨 뭐 어디다가 보관함에다가 돈을 갖다 넣으라네, 뭐 계좌가 털렸다네. 와, 진짜 보이스피싱 진짜 와, 그거 그거 한번 또 제가 다뤄야겠네요. 예. 어쨌든 간 중요한 거는 뭐 누구를 속인다고 해서 그게 다 사기가 되는 게 아니에요. 속였는데 뭐 진짜 되도 않는 거를 뭐 편취 당했다. 그럼 사기 아닙니다. 예. 반드시 재물이나 재산상 이익을 편취를 당하셔야지 사기가 되고, 그리고 실제로 이 사기에 대해서 진짜 할 말이 많은데 그걸 한번 시리즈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실무에서는 사기가 과연, 예? 어떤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사기죄라는 게 진짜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뭐 이런 의문이 들 정도니까요. 예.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그런 케이스가 너무 많아갖고, 어쨌든 아시겠죠? 이제는 쉽게 뭐 이렇게 사기죄에 해당한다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어, 좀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과연 저 인간한테 속아서 돈을 뺏긴 게 맞나, 재산상 이익을 뺏긴 게 맞나, 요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기에 대해서는 뭐 시리즈로 또 쭉 하겠습니다. 워낙 이제 그 국민 범죄다 보니까 어, 사기꾼을 속이면 그게 사기일까요? 네? <laughs> 참 그거 생각해 볼 만하죠. 예. 쉽게 얘기하면 사기꾼 새끼가 나를 속여서 돈 이천만 원을 가져갔는데 그거를, 예, 원래 원칙은 그래요. 이렇게 돈을 만약에 그놈이 그 사기꾼이 만약에 돈을 이천만 원을 제 걸 뺏어갔어요. 근데 그놈이 그 돈을 한 삼백만 원 정도를 가지고 있는 걸 봤어요. 그럼 그거 돌려받으려고 또 그 사기꾼을 속이는 거예요. 예? 뭐 좋은 데 있으니까 투자 한번 해보라고. 그러면 그거는 사기죄일까? 아니면 그냥 뭐, 어, 무죄일까? 근데 그거는 사기죄예요, 그것도. 예. 사기꾼을 그렇게 속이면 사기죄죠. 예. 그러니까 이게 법이 개판이에요. 범죄자들을 보호하는 법도 아니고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 사기꾼을 등쳐먹는 사기꾼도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은 아, legal mind 일단 탑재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계약서 작성부터 한 걸음 한 걸음을 다 살얼음을 걸으셔야 됩니다. 예. 안 그러면 눈만 뜨면, 눈만 돌리면 사기예요. 예. 근데 그 법은 또 사기꾼을 또 보호하도록 또 되어 있으니까 이게 놀랄 노자죠. 예. 어쨌든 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좀 기회 될 때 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시리즈로, 이게 시간이 길어. 사기에 대해서 얘기하자면은 뭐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좋아요. 뭐 경험담도 많고. 어쨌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